안녕하세요. 2025년 5월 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119편 97절부터 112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말씀이 빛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 갈림길 앞에 서게 되죠. 무엇이 옳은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가 많고 때로는 불안과 어둠 속에서 한 걸음도 내딛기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확신일까요? 힘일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단호하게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이 빛입니다. 어둠 속에서 방향을 밝혀주는 유일한 등불이자 우리 삶을 지켜주는 기준인 것이죠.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인은 말씀을 사랑할 때 삶의 방향이 새로워진다고 고백하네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사랑한다는 표현이 정말 귀합니다. 말씀을 자주 읽습니다. 잘 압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말씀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묵상하게 되고 묵상하니까 삶의 방향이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시인은 현실 속에서 말씀이 지혜의 기준이 되었고 삶의 경쟁력과 방향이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혹시 성경을 암기해야 할 책이나 어려운 교리책 정도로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사실은 성경은요, 하나님의 이야기이고 나의 이야기이면서 우리가 섬겨야 될 이웃의 이야기가 담긴 책입니다. 시인은 그래서 이렇게 말해요. 사랑하게 되면 종일 그것만 생각나게 됩니다. 라고 말입니다. 성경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성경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단지 지적으로 접근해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사랑할 때 말씀도 깊이 이해하게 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말씀은 우리에게 명령보다 관계를 먼저 줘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관계가 열릴 때 말씀을 의무나 명령이 아니라 사랑으로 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말씀을 통해 현실을 뚫고 나갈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지혜는 많이 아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인 것입니다. 두 번째 시인은 말씀이 죄를 피하게 하고 진리를 사랑하게 만든다 이렇게 고백하네요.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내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시인은 자신의 의지나 통제력이 아니라 말씀 때문에 발을 멈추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삶의 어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우리를 멈추게 하기도 하고 때로는 용기 있게 전진하게도 만듭니다. 그렇게 말씀이 우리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되고 힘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말씀이 단 이유는요, 단지 지적으로 이해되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삶 속에서 그 말씀이 나를 살렸기 때문인 거예요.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말씀이 살아 역사하면 우리는 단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을 넘어서 거짓을 미워하게 되고 진리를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변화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시인은 세 번째, 말씀이 어둠 속에서도 길을 밝혀준다 고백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이 유명한 구절에서 말씀이요 한눈에 모든 것을 보여주는 대낮의 빛이다 이렇게 하지 않죠. 한 걸음 한 걸음을 비추는 등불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말씀은 내 인생의 모든 궁금증을 한 번에 다 해결해 주지도 다 보여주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내가 해야 할 선택, 지금 내가 내디딜 걸음에 분명한 빛을 비춰줍니다. 그래서 시인은 고난 중에도 말씀을 잊지 않았고 말씀을 향해 마음을 기울이면서 삶의 방향을 세워갔던 것입니다.
말씀이 진짜 나의 빛이라면 나는 고난 속에서도 그 말씀을 붙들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십자가의 어둠 속에서 걸으셨고 우리를 위해 그 어둠을 지나가셨기에 이제 우리는 말씀의 빛 속을 걸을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말씀이 필요한 존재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말씀의 완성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붙들면 혼돈 속에서도 분별을, 고난 중에도 위로를, 어둠 속에서도 한 걸음씩 걸어갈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말씀이 빛입니다. 예수님이 그 말씀입니다. 그 빛을 따라 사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말씀은 제 발의 등이요 제 길의 빛이심을 믿습니다. 어둠과 혼란 가운데에서도 말씀의 등불로 저의 걸음을 인도해 주옵소서. 주의 계명을 사랑하게 하시고 종일 묵상하게 하시며 고난 중에도 주의 율례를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춰지게 하시고 우리는 누군가에게 그 빛을 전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